내빈 여러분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외에도 축하 기념품 등을 전달하실 분은 지금 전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영란법에 이렇게 <laughs> 접촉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존경하는 아버지께, 아버지, 이렇게 축복받은 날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편지글을 올립니다. 국가의 한 아버지로서 국가에 헌신을 하시고 또 우리 가족의 아버지로서 헌신하신 아버지, 늘 청렴결백하셨고 한치의 거짓됨 없이 살아온 아버지, 너무도 자랑스럽고 존경합니다. 오늘은 아버지의 인생에 있어 제2막이 열리는 날입니다. 진심을 담아서 축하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제복을 입은 모습을 볼 수 없지만 아버지의 새로운 삶이 시작함에 있어 지금까지 저에게 주셨던 사랑, 응원, 이제는 든든한 아들이 되돌려 주고자 합니다. 아버지의 새로운 출발에 힘을 실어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는 아들 또한 아들이면서 든든한 조력자가 되고 싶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옆에는 사랑하는 식구들, 친지들, 친구, 그리고 직장 동료들, 모든 분들이 항상 아버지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이들의 영혼을 담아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고 제2막 인생의 새로운 시작, 힘차고 박차게 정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한 번도 하지 못한 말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아버지.
든든한 아드님의 응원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버지를 위해서 이렇게 귀한 데 주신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아드님, 그 마이크 넘겨주시고 사랑합니다만 하지 마시고 행동으로 좀 옮겨주세요. 예, 행동으로. 보호해, 보호해. 뒤에 어머님도 계십니다. 어머님. 어머님은 안 하시고 또.